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정황이 너무 명확해서 운전 미숙으로 결론 내렸습니다. 듣고 계세요? 마음 추스르기 어려우실 거 알지만 힘내세요.
찾았다. 옆집에 아직 불이 안 켜졌길래 왔는데 역시 여기 있었구나. 비 오니까 데리러 왔어. 내가 챙겨주면 되지. 오늘도 메시지 남겨뒀는데 못 봤어? 괜찮아. 그래서 이렇게 데리러 왔으니까. 네가 말하고 싶을 때 말해주길 기다린 거야. 아직도 실감이 잘 안 나네. 집에 가자. 혼자 있어도 괜찮겠어? 미안해. 같이 있어줘야 하는데. 지금 나 있을 때 열어봐. 혹시 이상한 거면 어떡해? 일할 때 쓰신 걸 회사에서 보낸 게 아닐까?
갑자기 이게 웬 동영상인가 싶지? 한 번쯤 편지를 남겨야겠다고 생각했어. 엄마 없어도 밥 잘 챙겨 먹어야 해. 알았지? 지금은 이해가지 않는 일들도 시간이 흐르면 이해할 수 있을 거야. 너무 걱정하지 마. 잘 견뎌낼 수 있을 거야. 너무 많이 흔들리지는 마렴. 사랑해.
인사를 이렇게 번거로운 방법으로 남길 이유도 없고 뒤늦게 발견된 것도 이상해. 음... 어머님이 담겨있는 동영상과 프로그램. 택배를 보낸 건 누군지 몰라도 이 노트북 자체는 어머님이 준비하신 것 같은데.